진짜 한 사람만 봐. 송아야 봐봐. 지금도 너한테 전화했잖아.
근데 또 다른 대기번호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사람들은 이제 방송용. 너는 진심.
아, 진짜 나 가지고 논다.
<laughs> 아, 뭘 가지고 놀아.
오재용님이 별풍선.
아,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어제 소파에서 잠들어가지고 여러분들 다시 자려고 이제 침대에 딱 누워가지고 휴대폰 켰는데 잠이 안 오던데. 이거 보니까 진짜로 갑자기 씨발 마이너스 백만 원 돼 있길래 깜짝 놀라서 갑자기 잠이 안 오던데요. 자면서 갑자기 깨버렸어요 형들. 겨우 오퍼? 겨우? 만 오천 개가 날라갔는데? 아, 나 이거는 <laughs> 팔아야겠는데? 아, 얘 너무 그 왔다 갔다가 많아 카카오뱅크. 근데 제 여러분들 주식 철칙이 있습니다. 손해보고는 안 팔아요. 마이너스일 땐 안 팔아요. 제 주식 철칙입니다. 봐봐요 여러분들, 믿음의 삼성전자 보이죠? 아, 저런 걸 사야 돼 진짜로. 이거 장투할 거면은 무슨 뭐 근본도 없는 카카오뱅크 뭐.
응, 평생 못 팔아.
아, 근데 왜 자꾸 내려가냐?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돈을 넣어서 다른 걸로 메꿔야 돼요. 천만 원 더 넣는다. 이럴 때일수록 다른 종목을 사서 저 백이십만 원 메꿔야 됩니다. 이게 진짜 주식 고수지. 야무진 거 추천 좀 해봐 여러분들. 딱 천만 원이니까 한 오백, 오백 딱 해가지고 두 개 넣는다.
윤종아, 카뱅 이천 넣어서 떨어지는 거 멘징하려면 오백 나눠서 하면 안된다. 최소 이천 넣어야지.
<laughs> 이천이 없어 지금. 미안한데. 보증금 빼자고요? 보증금도 대출 받았어 이 새끼야. 내 돈 아니야. 차 팔라고요? 차를 왜 팔아? 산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아, 추천을 해달라고 여러분들 빨리. 마이너스 백삼십만 원 이거 메꿔야 된다고 빨리. 네이버 주식 가서 고르라고? 야 뭐야, 인기 검색 종목에 카카오뱅크가 삼 등이야? 씨발 이거 팔아야겠다. 이거 십 거품이다. 말도 안 된다 이거. 컴투스 한번 보라고요? 오! 아주 좋은 그래프예요 님들아. 컴투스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해 천구백구십구 년 대한민국 최초로 모바일 게임 서비스를 시작한 한국의 모바일 게임 기업이다. 근본 있는 회사인데 이게 진짜 가치 투자 아닌가요? 제가 봤을 때 핵심 인물 대표이사 송재준씨, 이 사람까지 알아봐야 돼요. 오! 관상 좋아. 어, 관상 좋아요. 사기는 안 칠 것 같아 진짜로. 딱 대표님 상이야. 관상 봐봐 여러분들. 인정? 엔비디아 사라고요? 몰라요 이것도? 이거 우리나라 거 아니잖아 근데. 아, 나 미국 건 안 사요 형님들. 애국 중도로서 한국 주식만 삽니다.
외화를 벌어와야 그게 애국 아닙니까?
좀 약간 아프리카 같은 곳 없나요 여러분들? 약간 이제 엄청난 대기업은 아닌데 이제 살짝 이제 이런 곳 없어요? 어? 팝콘도 있어요?
아, 여긴 없는데? 주가가 그거 없는데? 아, 이거, 아, 그래요? 아, 여긴 없는데요? 예. 좀 그런 거 없나요? 그 이제 좀 만약에 이제 정권이 바뀌면 좀 잘 되는. 왜냐하면 이제 정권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두산중공업?
두산 얼마전 떡상한 것도 오세훈 서울시장 되고 오른 거야.
아, 진짜로요? 아, 그럼 나 두산중공업 산다. 코인으로 갈아타자고요? 이거 어떻게 봐, 형들? 거래소. 우와! 뭐 다 오른다. 전 코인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거든요. 근데 제 성격상 코인은 뭔가 나는 꺼려지게 돼. 저는 여러분들 좀 어떻게 보면 가치 투자. 그래도 이게 진짜 가치 투자지. 아, 뭘 족같이 투자해요.
카뱅 아직 가치 별로 없는데.
이게 왜 족같이 투자해요? 가치 투자죠. 위에 코인 동향 보라고? 어떻게 봐? 나 코인은 아예 볼, 아예 몰라요. 주식도 잘 모르는데. 아, 이거야? 여기도 뭘 봐야 돼? 아, 이걸로 보라. 얼마야? 천조라고 이게? 진짜로? 잠깐만. 이게 진짜 가치 투자인가? 이게 가치가 더 큰데? 아, 근데 솔직히 코인은 저랑 좀 안 맞아요. 시드 추가해서 인터셉터 모으자. 아, 돈 빌릴 사람 없나? 환전 안 한 돈은 있으니까. 왜냐면 환전하는데 좀 오래 걸리거든요, 여러분들. 일주에서 이 주 걸려. 그래서 무조건 갚을 수 있으니까. 아, 카뱅에서 빌리라고요? 어, 잠깐만. 내가 카카오뱅크 주식을 넣었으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회사에 이득, 이득 되는 거잖아. 맞죠? 내가 대출을 받는 순간 이득일 거 아니야. 그래도 무조건. 그쵸? 그러면은 조금이나마 이 회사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이 회사가 잘 되면은 또 내 주식도 오르고. 잠깐만, 야, 그렇게 따지면은 카카오뱅크 계속 넣고 계속 대출받고 또 갚고 또 넣고 갚고 수익 오르면 또 갚고 오르고 하면 무한인데? <laughs> 그러게 돈 복사인데?
키읔 키읔 키읔.
노벨 경제학상? 어, 진짜로. 아, 근데 말 좀 맞지 않아, 형들? 인정 아니야?
소설을 써라.
빨리 빼는 게 좋다고? 맞아?
본절 생각하다가 나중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면 아씨발 그때 팔걸걸걸걸.
아니, 난 카카오를 믿어. 카카오는 여러분들 거짓말하지 않아. 카카오는 달라. 잘 먹겠습니다. 삼겹살이에요, 여러분들. 고기 올려서 이 파 무침 올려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마늘 하나 해서 쌈장 딱 묻혀서 이거지. 음, 와, 존나 맛있어. 안 씻냐고요? 씻고 왔는데? 나 오늘 딱 봐도 씻지 않았어요? 아, 이거? 땀? 땀 씻어주지 않아? 물기 있는데 딱 봐, 딱 봐도. 그치? 씻어주지? 어.
음. 윤종 아프리카 볼 거 없다 개노잼이라고? 근데 그래도 꾸역꾸역 여러분들 볼방송 찾아다니잖아. 그래도 결국은 보던데? 나도 그렇고 찾으면 있어 다. 와, 다 먹었다. 스타를 몰라서 방송 보기 힘들다고요? 아, 근데 요즘은 내가 봤을 때도 진짜 확실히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게임하는 게. 아. 와, 형들 쌈 다 먹었다. 이게 마지막 쌈이야. 쌈 진짜 다, 다 먹네 시키면. 형들 진짜 심심할 때 상추 접어가지고 쌈장에 찍어 먹어봐. 맛있다 여러분들. 그거 은근히 중독성 있다. 나 어릴 때 그랬는데 고기는 없고 상추만 있을 때 상추 접어가지고 쌈장에 찍어 먹어봐. 맛있어. 봐봐 형들, 에어컨 여기 딱 틀어놓고 밥 먹고 여기 소파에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응? 봐봐, 이러면 형님들 내가 방송 킬 수 있어 없어? 못 킨다니까? 스르륵 잠든다니까 이러고. 어. 아, 아 진짜 간다 간다 뿅 간다. 심심하니까 전화해야겠다. 전화해서 괴롭혀야겠다. 스트레스 좀 풀어야겠다.
여보세요.
심심해.
방송 중이잖아. 뭐가 심심해.
심심해.
어쩌라고.
심심하다고.
어떡하라고.
심심하다고.
어쩌라고.
놀아달라고.
나 롤 하고 있는데.
근데 나니야, 너 요새 별풍선 왜 이렇게 많이 받아?
모르겠어. 좀 열심히 해서 그런가 봐.
배 아프다.
<laughs> 어이없네.
아, 존나 배 아프다. 난 안 터지는데.
아, 나는 오빠 잘 받을 때 좋아해주는데.
난 배 아파. 짜증나. 왜 쟤는 저렇게 많이 받을까?
아, 뭐야?
난 많이 못 받는데.
빵.
어?
이쁘게 태어나던가.
<laughs> 아, 맞아?
<laughs> 열심히, 열심히도 하기도 해.
아, 그니까 맨날 하더만.
어, 맞아.
보기 좋아, 나니야.
<laughs> 어, 맞아?
아, 진심은 보기 좋지.
배 아프다며.
아, 장난으로 한 거지. 오빠가 뭐 그런 거 가지고 뭐 진짜 배 아파 하겠냐.
아니, 오빠도 많이 잘 봤더만. 어제 뭐 역팬 하면서
와, 그걸 또 봤어? 근데 나니야 요새 왜 로그인 안 하고 봐?
지금 로그인하고 보고 있었어, 오빠 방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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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혼자 쓸쓸하게 밥 먹는데?
안 쓸쓸해 보이던데?
<laughs> 어, 사실 오늘은 안 쓸쓸했어, 사실. 예리하네, 너 되게.
아, 오빠 쓸쓸할 때 좀 티나.
아, 그래? 어떤데, 쓸쓸할 땐?
그냥 표정이 뭔가 좀 우울해.
오늘은 좀 괜찮아?
어, 어제 좀 잘 받아서 그런가 오늘 표정이 좀.
<laughs> 아니야, 오늘도 잘 받았어.
아, 오늘도 잘 받았어?
<laughs> 어, 오늘을 더 잘 받았어.
아, 그래서 표정이 좋구나.
아까 낮에 했는데 많이 싸주시더라고.
아, 근데 오빠, 나 이제 게임 시작했어.
아, 알았어. 꺼지라고?
<laughs>
<laughs> 알겠어, 꺼질게.
어, 방송 볼게.
이기길 바래.
음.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네.
심심해.
나도.
<laughs> 송아야, 아니 왜 부산으로 런했어?
<laughs> 오빠 제가 초대했잖아요.
아니 그 오빠 안 보려고 런했다던데 사람들이? 아 사람들이 뭐 몰라, 몇몇 사람들이 그래.
누가 그래요? 아, 그러니까 송아는 뭐라고 막 이러던데, 사람들.
아 그래, 이간질한다니까 사람들이. 송아야.
거기에 넘어갔어요, 오빠?
아, 난 안 넘어가지 오빠는. 그리고 뭐 한간에 뭐 사람들이 자꾸 막 그래.
응. 응?
송아 남자친구 생겼다 이제 좀 놔줘라 막 이래.
아, 저 나, 놔두지 마요. 저 남자친구 없어요.
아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그래. 자 윤종아 부산 간 이유가 있다 막 이러면서 진짜 유언비어 퍼트린다니까?
<laughs> 저, 네.
유언비어잖아, 그치? 아 송아야, 심심해.
네? 오빠 부산 와요.
아 부산 가면 진짜 놀아줄 거야?
<laughs> 네. 아, 말로만 하지 말고.
아 진, 아 나 말, 아 나 내일 갈, 내일 갈까?
<laughs> 내일?
어.
네. 말표 끊어요, 오빠 지금.
아 나 진짜로?
아, 지금 순간 끄는 줄 알았다, 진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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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아야, 오빠는 이제 또 한다면 하는 남자야.
<laughs> 오, 해요, 해요.
진짜 간다니까.
네. 아, 근데 오빠. 부산 태풍이에요.
아! 언제부터?
엊그제.
아 지금 만들어낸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 거짓말하지 마. 뭐 갑자기 태풍이 와.
아, 진짜요.
나 검색해본다? 잠깐만, 부산 날씨. 어? 진짜네, 비 오네?
근데 오빠, 그냥 상관없잖아요. 비 와도 재밌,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부산 가면 너가 좀 가이드 같은 거 해줘? 해줘?
아, 당연하죠. 저 이제 부산 사람 다 됐어요.
어? 근데 내일 비 안 오는데?
내일 안 와요?
<laughs> 어, 어, 좀 당황했어?
올 텐데.
아니 내일은 부산 날씨 검색했는데 짱짱한데?
<laughs> 아닐 텐데?
<laughs>
제가 아까 봤는데.
어? 너가 그러면 그 검색을 해봐. 부산 날씨 쳐봐. 내일 이십사 도 맑음, 강수 확률 빵 프로.
<laughs> 헐!
<laughs> 어?
<laughs>
오전 오후 둘 다 빵 프로.
바뀌었나 보다.
아니 원래 태풍 온다 했어?
네. 저 지금 창문 보고 있는데 비 내리는데.
태풍 소리 소식은 내가 아예
<laughs> 아, 왜 자꾸 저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아니 나쁜 사람이 아니라, 아 이거 너가 그 부산 내려가서 그렇잖아.
<laughs> 오빠, 진짜 제가 바닷가 구경시켜줄게요.
어? 맞아?
네.
아, 나, 나 진짜 내일 간다. 난 진짜 바로 가.
오. <laughs> 그럼 오빠 저녁에 와요.
바로 가지. 왜 저녁에 가?
<laughs> 아, 그냥 낮에 와요, 그러면.
<laughs> 아, 낮에 가도 돼?
아, 왜 물어봐요, 저한테.
<laughs> 아?
어, 오빠 편할 때 오세요.
아, 진짜로?
네.
출발하기 전에 연락하면 되겠네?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연락하세요.
어. 아니면,
오빠 마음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아, 너가?
오빠가.
아, 나는 가면,
오빠 약간 갈대 같은 남자잖아요.
나?
네.
아, 무슨 소리야.
네.
오빠는 진짜 해바라기야. 너가 아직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다, 송아야.
아, 그래요?
진짜 오빠 해바라기 같은 사람이야.
그럼 보자, 한번, 이번에 와서.
한 사람만 봐, 한 사람만.
진짜요?
음.
아닌 것 같던.
아, 무슨 소리야. 진짜 한 사람만 봐, 송아야. 봐봐. 지금도 너한테 전화했잖아.
근데 또 다른 대기번호 있는 거 아니에요? 저 다음에도?
아, 그 사람들은 이제 방송용. 너는 진심.
아, 진짜 나 가지고 논다.
<laughs> 아, 뭘 가지고 놀아.
오재용님이 별풍선 따.
아니야, 아니야. 가지고 안 놀아. 무슨 소리야.
아, 진짜.
아, 나 진짜 내일 간다, 그러면?
오빠 기다릴게요, 연락.
오케이, 알겠어. 아, 그럼 좀 빨리 갈게.
연락 주세요.
한 낮에 갈게.
네, 알겠어요.
오케이? 인, 인정?
인정.
알겠어.
내일 봐요.
음, 오늘 잘 쉬어, 송아야.
네, 일단 안녕.
어, 어.
아.
아갈 vs 아갈 치열했다. 일단 예매는 예의상 하고 내일 생각하시죠.
아, 근데 가까워, 형들. 비행기 타면 한 시간이야. 절대 안 간다에 뭐 건다고요? 고추 건다고? 이러고 간 적 없다고? 나를 무시하는 놈들한테 보여줄 거야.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어.